오늘도 뭘 먹을지 고민을 하는 당신을 위한 방송, 조치원의 맛집을 소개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이제 더 이상 머릿속 냉장고에
안녕하세요 하고 여러분, 드디어 길고 길었던 중간고사가 끝났습니다. 이번에 학교에 입학하고 처음으로 시험을 7개를 봤는데요. 정말 지옥 같았습니다. 시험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인데 이게 나라냐? 아니 이게 아니라 갑자기 남자 목소리가 들려서 당황하셨을 분들이 많을 것 같나요? 저는 67기 제작 PD 유동원이라고 합니다. 아쉽게도 이 방송을 함께하던 안효원 아나운서는 개인 사정으로 인해 저희와 함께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제작자인 제가 진행을 맡게 되었는데요. 이해 부탁드려요. 덕분에 오늘은 약간 정신이 없어서 방송을 의식의 흐름대로 진행할 것 같은데 이해 부탁드려요. 다시 돌아와서 다들 중간고사는 잘 보셨나요? 저는 시험 7개면은 최소 2주 전부터 공부를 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었답니다. 그래도 기말고사가 남아있으니까 기말고사를 잘 치면 되겠죠? 그래도 결과가 좋던 나쁘던 최선을 다했으면 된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곧 오픈하우스와 대동제가 시작하는데 마음 편히 놀면서 다같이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오늘 방송에서는 맛집이 아니라 조금 다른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거창하게 말하면 특집 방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맛집을 선정하는 기준이나 조치원에 생겼으면 좋을 것 같은 집들에 대해 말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그럼 노래 듣고 와서 계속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움 영원할 줄 알았던.
Tonight 널 바래다 주는 길 내내 내가 변했다고 말하지. 널 생각하지 않는다고 너는 투덜대지. 언제나 넌 사랑이 설레임이니 내겐 사랑은 익숙하면 너를 떠올리는 그 시간을 따로 두진 않아. 늘 널 생각해. 그래 널 생각해. 바쁜 하루의 순간 순간 그 순간도 네가 보여. 모두 보여줄 순 없지만 조금은 너도 느끼잖아. 늘 널 생각해. 매일 널 생각해. 잠이 들어 꿈꾸는 순간도 내 앞에 웃는 그런 너를 생각해. Yeah. 기억나 내가 처음 고백했던 그날, 멋진 이벤트도 없었지만 날 받아준 널 내 가슴에 늘 지금처럼 늘 널 생각해. 그래 널 생각해. 바쁜 하루의 순간 순간 그 순간도 네가 보여. 모두 보여줄 순 없지만 조금은 너도 느끼잖아. 늘 널 생각해. 매일 널 생각해. 잠이 들어 꿈꾸는 순간도 내 앞에 웃는 그런 너를 생각해. Yeah, baby. 나 늘 널 생각해. 그래 널 생각해. 우리 함께한 순간 순간 그 순간이 소중해서 말로 다 할 수는 없지만 조금씩 내게 보여줄게. 늘 난 생각해. 매일 난 생각해. 이른 아침 잠에서 깨어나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너를 내 앞에 웃는 그런 널 보며 I love you.
원모찬스의 널 생각해 듣고 오셨습니다. 저희 방송에서 1화에는 해장하기 좋은 음식점, 2화에서는 일본 음식을, 달콤한 디저트를 3화와 4화에 거쳐 소개해드렸습니다. 정말 쓰면서 어떤 집들을 소개해드려야 할까? 맛집은 어디가 있을까? 나만 맛있는 거 아닐까? 등등 많은 고민을 했었답니다. 그래도 최대한 객관적으로 주제에 맞춰 쓰려고 항상 노력했어요. 물론 사람마다 맛집의 기준이 다 다르긴 하지만요. 어떤 사람은 싸고 양이 맛있으면 맛집이라고 하고, 다른 사람은 조미료가 많이 들어간 맛집이라고 하고, 또 다른 사람은 분위기가 좋은 집, 재료가 신선한 집 등등 정말 많은 기준이 존재하니까요. 항상 어떤 기준에 따라 쓸지 고민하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맛이 보장되어야 맛집이라고 생각하고 또 그런 음식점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맛있다의 기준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생각하는 맛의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우선 맛이 연한 것보다는 맛이 진한 걸 좋아합니다. 무슨 소리냐면 재료가 많이 들어가서 재료 본연의 맛이 많이 나는 걸 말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치즈나 우유가 살짝 들어가면 고소한 맛이 많이 나지만 많이 들어가면 느끼한 맛이 강해지죠. 저는 이런 맛을 좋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은 어떤 맛을 좋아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또 맛뿐만이 아니라 향이 강한 음식도 좋아한답니다. 고수, 마라, 팔각, 후추 등 여러 가지 향이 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제 최애 음식이 마라탕이에요. 진짜 존맛탱. 어떻게 이렇게 음식이 맛있을 수 있을까요? 막 엄청 맵기만 한 것이 아니라 와 하는 향과 함께 입안에 얼얼해지는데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또 쌀국수도 그냥 먹는 것이 아니라 고수를 넣어 먹는 걸 더 좋아한답니다. 꼬리꼬리한 냄새가 나는 치즈와 청국장도 좋아하는 편이고요. 아쉽게도 청국장과 비슷한 맛이 나는 낫또는 먹어보지 못했습니다. 두리안도 맛이 궁금하긴 한데요. 과일들의 왕이라는 칭호가 있을 정도로 맛있다는데 먹으면 10명의 얼굴을 둘러싸고 방귀를 낄 때 먹는 것 같다고 합니다. 겨울방학에 중국에 가서 먹을 기회가 있기는 했는데 껍질을 까고 파는 건 믿을 게 못 된다고 해서 아쉽게도 먹어보진 못했습니다. 수르스트리밍 발음이 정말 어려운데 어쨌든 냄새가 엄청 지독한 음식은 줘도 못 먹을 것 같긴 해요. 또 다른 좋아하는 음식이라면 달콤한 거? 달달한 맛이 혀에 탁 감기면서 하루의 스트레스가 싹 날아가는 기분입니다. 거기에 딱 아메리카노 한 모금 마시면 단맛이 커피의 맛으로 바뀌는 게 정말 좋아요. 또 말하다 보니 입이 심심해지네요. 입이 출출하기는 한데 방송 끝나고 뭘 먹어야 할지 고민이 되네요. 예전에는 그냥 과 동기들과 부담없이 학식을 먹었는데 저 빼고 다 나라의 부름을 받고 국방에 이행하는 바람에 저도 이번 학기가 끝나고 가기는 하는데 이게 아니라 학우 여러분들은 학식 많이 드시나요? 저는 1학년 1학기에는 조식도 신청했었고 점심 저녁에 60% 정도는 학식으로 먹었던 것 같아요. 지난 학기에도 일주일에 3, 4번은 먹었고요. 근데 이번 학기에는 한 번도 안 먹었다는, 아직도 학식 먹는 흑우 없제? 저는 4,000원으로 학식을 먹을 거면 차라리 한솥 빅치킨 마요를 먹겠습니다. 작년에도 학식에 뒤통수를 얼마나 많이 맞았는지 몰라요. 치즈 불닭 덮밥이라고 해서 먹었는데 와, 크림치즈 실화냐? 에바세바 줌바 댄스를 16배속으로 쳐도 이 정도는 아닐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항상 소스 양도 적고 묽어서 싱겁고 할 말은 많지만 고소당할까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덕분에 벼르고 벼르다가 교직원 식당을 가봤는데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다는 소문난 맛집. 주간 메뉴표가 좀 늦게 업로드 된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그래도 진리간 미래간 학식보단 맛있으니까 쿨하게 넘어가도록 하죠. 반찬도 다양하고 배식도 자유롭고 영양소를 골고루 갖춘 아주 좋은 식당입니다. 5,000원이라는 가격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맛과 구성이 훌륭한데요. 물론 먹다가 아는 교수님을 마주치면 약간 머쓱하드. 아직 안 드셔보신 분들이 있다면 꼭 한번 가서 드셔보세요. 후회하지는 않으실 겁니다. 근데 내가 5,000원을 쓸 돈이 없다, 기숙사까지 갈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많죠. 이런 불쌍한 인문대생들을 위한 빛과 소금, 이삭 토스트와 휴김밥이 있잖아요. 우선 이삭 토스트는 싸고 맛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또 빨리 나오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인데요. 아쉽게도 제가 유일하게 먹는 메뉴가 베이컨 포테이토 피자여서 가격이 싸다는 장점이 거의 없는 것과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맛있으면 된 거죠. 입에 묻는 것도 약간 거슬릴 수 있는데 그럴 때는 머핀과 베이글을 먹는 것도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입에 묻지 않는 메뉴거든요. 약간 아쉬운 점은 음료가 좀 비싸서 음료까지 시켜 먹으면 주변 식당과 가격이 비슷해진다는 점입니다. 커피까지 먹는 사람은 커피값은 아끼는 거니까 싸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두 번째로 올해 새로 오픈한 휴김밥은 2017년 김밥천국에서 화재가 발생한 후 같은 장소에 오픈한 집입니다. 가게에 들어가지 않고 김밥을 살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아쉬운 점은 김밥이 차가워지지 말라고 온열기 안에다 둬서 밥이 질척질척하다는 점입니다. 또 참치김밥에 참치가 별로 없어요. 가끔 괜찮을 때가 있기는 한데 10번 중 9번은 참치를 넣은 것이 아니라 그냥 참치를 살짝 바른 것만 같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김밥인데 너무 부실하게 나와서 속상해요. 가서 먹는 메뉴 중에 맛이 괜찮은 걸 추천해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딱 가격값을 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제육덮밥과 돈가스류가 인간해요. 돈가스는 먹다 보면 약간 느끼하긴 한데 그래도 가장 괜찮은 편입니다. 오늘은 준비한 맛집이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 학교 안에 있는 곳들에 대한 리뷰를 하게 되었네요.
커피마마와 학술에 있는 카페들 리뷰를 해야 할 것 같지만 제가 먹는 것만 먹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요? 자주 먹는 거라도 말씀해드릴까요? 저는 주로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연유 라떼를 먹는답니다. 꼬우면 아시죠? 농담이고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조금은 다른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약속 하나 없지만 괜시리 나가 걷고 싶은 날.
그냥요. 딱히 갈 곳 없지만 붕 떠버린 맘에 밖으로 나왔네요.
평소에 가만히 이불 속에서 누워 있겠지만
평소에 가만히 오늘따라 나 왠지
무슨 바람 불어서 뭐 이렇게 설레야 하는지. 그대 나와 같이 걸어요. 좀 늦어지더라도 이 밤 걷다 보면 어느새 이 거리엔 우리만. 무작정 나온 것도 좋지만 혼자 걷기엔 참 아까운 날이네요. 평소에
평소에 온종일
하루 종일 TV만 돌려보고 있었지만
오늘 같은 날 괜히
내 마음이 녹았어. 뭐 이렇게 들뜨는 밤인지. 그대 나와 같이 걸어요. 좀 늦어지더라도 이 밤 걷다 보면 어느새 이 거리엔 우리만. 혼자 걷다 보면
둘이 걷다 보면
같이 걷다 보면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이런 마음을
오늘 지금 이대로. 그대 나와 같이 걸어요. 좀 늦어지더라도 이 밤 걷다 보면 어느새 이 거리엔 우리만.
정은지와 10cm가 같이 부른 같이 걸어요 듣고 오셨습니다. 이제부터는 약간 지루할 수도 있는 얘긴데요. 바로 사람들이 맛을 어떻게 느끼는지에 대해서입니다. 아, 이 주제를 어떻게 살리지. 다들 재미없어서 듣다가 주무실 것 같은 불안한 느낌이 오지만 시작해보겠습니다. 아까 맛있다고 느끼는 기준, 제가 좋아하는 맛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저는 맛과 향이 진한 음식을 좋아한다고 했는데 이는 미각과 후각을 이용해서 맛을 느끼는 겁니다. 사람들은 혀로 단맛, 짠맛, 쓴맛과 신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매운맛은 고통을 느끼는 거니까 제외할게요. 그리고 후각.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맛을 느낄 때는 미각뿐만이 아니라 후각도 매우 중요하답니다. 예민한 사람은 약 1조 가지의 냄새도 구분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맡은 냄새를 미각과 상호작용해서 보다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게 합니다. 물론 먹기 전에 식욕을 불러일으키고 맛을 상상할 수도 있게 해주죠. 길을 가다가 나는 갓 구운 빵의 냄새, 굽기 시작한 고기의 냄새, 오렌지같이 과일을 잘랐을 때 나는 향긋한 냄새는 아직 먹지 않았지만 어느 정도 맛을 짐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제가 생각할 때 미각과 후각 다음으로 맛을 느끼는 데 중요한 감각은 촉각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사과 좋아하시나요? 저는 사과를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도 나름 즐겨 먹는 편이랍니다. 근데 안 단 사과는 먹어도 허벅허벅한 사과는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이처럼 어떤 음식을 먹을 때 어느 정도 기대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때문에 잘 안 먹게 되는 음식도 있고요. 이런 느낌 때문에 곤약 젤리 같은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고구마 취향도 갈리는 것 같아요. 밤고구마와 호박고구마로 말이죠. 고구마 얘기를 하니까 약간 드립이 치고 싶은데 참고 넘어가겠습니다. 가끔씩 음식을 먹을 때 아, 이런 맛이면은 이런 느낌이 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 적 있나요? 그 로망을 실현한 음식이 바로 분자 음식입니다. 맛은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화학적 방법을 사용해서 음식의 형태와 질감을 바꿉니다. 거기다가 온도도 같이 이용하고요. 온도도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국이나 고기 같은 게 식어도 맛이 없고 소주 같은 경우에는 뜨뜻해지면 맛이 없죠. 뜨뜻한 소주의 그 쓴맛이란, 그 외에도 시각 정보에 의해 색에 따라서 식욕을 자극하거나 요리를 하는 소리를 듣고도 먹고 싶다는 생각을 하죠. 정말 모든 감각이 맛을 느끼는 데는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벌써 끝날 시간이 왔네요. 하고 여러분에게 직접 말하는 건 처음인데 정말 아쉬워요. 오늘은 제가 진행한 첫 방송이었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어색하지는 않으셨나요? 저는 약간 긴장한 것 같아요. 다음 화에는 긴장 풀고 다양한 맛집과 더 재밌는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조치원의 맛집을 소개합니다. 6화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상으로 조치원의 맛집을 소개합니다를 마치겠습니다.
맛있어서 아껴두었던 너의 달콤한 기억들
지금까지 진행, 제작, 기술의 유동원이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머릿속 냉장고에 담아두면 안 돼. 아직까지 숨겨두었던.